자, 이번에는요, 지수 법칙에 대해서 이 네 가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밑, 밑에 있는 수가 밑이 영이 아니고요. m과 n이 이제 드디어 정수 범위까지 넓어졌어요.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연수 외에 뭐 영도 되고요. 음수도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볼게요. 일 번입니다. 자, 곱하기는 밑이 같을 때 곱하기에 지금 여기 곱하기 생략돼 있는데 곱하기는 두 개의 지수를 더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문제 삼 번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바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곱하기는 지수 두 개의 덧셈이다. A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 제곱이라는 거예요. 예, 삼 마이너스 이니까 일이죠. 예, 자기 자신 A가 됩니다. 자, 이 번이에요. 지금 지수가 두 개의 겹이 있는데 괄호 있죠, 괄호. 자, 괄회가 아니라 괄호인데 괄호는 곱입니다. 곱하기예요. 지수끼리의 곱하기다. 두 개를 지금 곱해놨어요. 그죠? 예. 여러분들 일 번하고 이 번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예. 반드시 괄호가 있구나. 이 번이라는 거. 자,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요. 그죠? 예. 지수가 지금 마이너스 일과 삼이 있는데 곱하기니까 여러분들은 예, 지수끼리 마이너스 세제곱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얘네 둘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의 곱이니까 사의 이 제곱, 예, 제곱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곱하기로 예, 변형을 해주는 거예요. 조금 더 나가면요, 여러분들. 이의 마이너스 세제곱이랑 사라는 거는 이의 제곱이에요. 그죠? 요렇게 예, 쓸 수가 있는데, 다시 말하면은 이의 마이너스 세제곱과 이와 이의 또 괄호 곱이죠. 지수끼리 예, 네 제곱 되는 거예요. 자, 따라서 이제 더 이상 예, 괄호는 없고 곱하기이므로 일 번 공식에 의해서 예, 두 개의 지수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니까 이의 일 제곱 돼서 이가 나옵니다. 차이점 이해되죠? 자, 삼 번이에요. 밑이 두 개의 곱일 때 예, 그거의 엠제곱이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분배하듯이 생각하면은 편할 거예요. 즉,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라고 하면요. 이의 제곱이기도 하고 삼의 제곱. 지수가 각각 예, 분배하듯이 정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자, 사 번이에요. 나눗셈이죠? 예, 나누기라고 하는 거는 자, 곱하기 역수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죠? 예. 자, 그런데 아까 우리 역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는 위에서 했죠. 그죠? 예, 음수 지수였다. 곱하기 예, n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사실은 얘였었던 거예요. 자, 그러므로 예, 곱하기이므로 일 번 공식을 생각을 하면은 두 개 지수끼리 합이구나. a의 m 마이너스 n제곱으로 와우, 정리가 되죠. 그죠? 예. 자, 그거 이용하면 이 번 문제 풀 수가 있어요. a의 마이너스 네 제곱. 자, 우리 나누기예요. 그죠? 예, 나누기니까 빼기로 접근을 한다. 예, 빼기 오로 보면요. 어, 지금 이해되죠? 예, 빼기 뒤에 그 지수 n이니까 그렇죠. a의 마이너스 구 제곱이에요. 음, 이렇게 둬도 되고요. 나는 이게 너무 싫어 하면은 자, 마이너스 빼고 a의 아홉 제곱 분의 일로 정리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됐죠, 여러분들? 뒷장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정수 범위를 벗어나서 드디어 더 확장된 분수까지 쓸 수 있다는 이른바 유리수 지수네요. 그죠? 유리수, 유리수. 예. 분수예요. 선생님 아까 도입 때 얘기를 했었어요. 이의 이분의 일 제곱도 존재한다라고 했는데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그죠? 예, 분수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얘를 음, 자유자재로 예, 오른쪽 방향으로도 바꿀 수 있고 왼쪽 방향으로도 지금 이 쌍방이 다 가능해야지 연습이 자유자재로 돼야 되는 거예요. 음. 자, 근데 좀 기억하기가 어려운 친구들은요, 요 모양으로 한번 기억을 해보세요. 자, 지금 여기가 앞에는 n이 있고 뒤에 m이 있죠. 그죠? n과 m이 있는데 읽을 때는 이렇게 읽어요. n 제곱근, 음, 앞에 있는 거 먼저 읽어주고 제곱근 a의 괄호 안에 이제 루트 안에 a의 m 제곱. 어렵죠? 읽는 방법이 어렵습니다. 자, n 제곱근 예, a의 m 제곱. 자, 그런데 보면요. 지금 보면은 앞에 있던 n은 지수에서 분모로 내려갔고요. 자, 이 루트 안에서 a에서 지수 역할을 해주던 m 값은 분자로 올라갔어요. 음. 자, 쉽게 기억하는 방법 색깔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선생님은 이렇게 정리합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앞에 n이 있었고 뒤에 m이 있죠? 음. 유치하지만 예, 앞 분의 뒤로 한번 써볼게요. 앞분의 뒤, a의 앞분의 뒤, 예, 앞, 뒤, 그죠? 예, 앞에 있는 제곱근, 뒤에 있는 지수. 음. 자, 이렇게 연습을 하고요.
얘 일, 이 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번입니다. 이십칠이 있는데 앞에 삼이 있고 뒤에 이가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그렇죠. 앞분의 뒤, 앞분의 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해도 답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십칠이라고 하는 거는 삼의 세제곱이에요. 자, 그래서 괄호를 딱 치고 멋있게 와우, 난 여기까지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오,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해놓고 지수에서 우리가 괄호 있는데 지수가 겹으로 돼 있다라고 하면은 곱하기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삼과 삼분의 이의 곱이니까 이밖에 안 남아요. 어, 이거 답 구입니다. 구. 자, 어려운 친구들은 여기까지 해도 괜찮아요. 예, 공식 연습을 충분히 하고 예, 그 다음에 변형을 해주는 건데, 자, 아무튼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다. 자, 이 번인데 여러분들. 자, 이 루트 십육이라는 걸 보면요. 여기서 이제 어떤 사람인지 나와요. 건전한 사람들은 이 루트가 그냥 보이는 게 아니라, 아, 자, 앞에 이가 보일 거예요. 자, 이게 보이면은 건전하다. 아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은 예, 앞에 이가 보이는데, 자, 마음이 뭔가 탁해요. 그러면 이가 보이지 않고 어, 이게 뭐지? 일인가? 예, 헷갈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라는 거는 우리가 루트는 너무나 많이 쓰기 때문에 이를 그때그때 쓰기 귀찮아서 안 쓰는 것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얘네 둘은 같은 식이다라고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십육 뒤에는 지수가 일이 있으나 안 쓴 거다라고 하면은 십육의 앞분의 뒤 요렇게 할 수가 있겠죠? 이분의 일 제곱은 다시 말하면은 사의 제곱에서 그렇죠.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로 두 개를 약분시켜버리면 사의 일 제곱 사예요. 사. 자, 여러분들 우리 그냥 곱셈 공식 아니 곱셈 공식이 아니죠. 지수 요거 공식 몰라도 루트 십육 사인 거 알고 있었죠? 예. 그런데 공식으로 써봐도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지수 법칙에서 이제 드디어 유리수일 때 음. 지수가 만약에 분수여도, 예, 분수여도 보세요. 앞장에서 했던 공식 네 개랑 똑같지 않나요? 예. 갖다 붙이기 한 것 같죠? 예. 그렇기 때문에 공식은 한결같아요. 음, 같다. 예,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편하지만 예, 연습을 좀 많이 해줘야 되는 게 있죠. 자, 요거 두 개만 한번 풀어보고 끝낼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지수가 이제 드디어 유리수, 분수가 나왔는데 당황할 거 하나도 없어요. 곱하기는 예, 밑이 똑같을 때 곱하기는 지수끼리 둘을 더해준다라고 하면은 자, 삼이라고 하는 건 육분의 이분의 육이죠. 그죠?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자, 계산하면은 통분하면은 그래요. 이분의 오제곱이에요. 자, 삼 번도 풀어볼게요. 오에서 둘 다 지수 분수인데 당황하지 않고 곱하기니까요. 각각의 지수를 덧셈으로 자연스럽게, 예, 자연스럽게 계산하면은 팔분의 팔 제곱, 오의 일 제곱이니까 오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예, 삼십 차시 지수의 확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